안녕하세요. 왕초보 전문 영어 speaking 코치 성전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기초 중의 기초동사, 이 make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이 make를 단순하게 만들다라고만 알고 있으면 또 해석이 안 되거나 만들 수 없는 표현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make excuse, 변명을 하다, make a reservation, 이거는 예약을 하다는 느낌인데요. 이 기본 느낌을 먼저 생각해 볼게요. 이 make는 뭔가 이렇게 해서 없던 거를 새로 창조해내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예약이 없던 상태에서 새로운 예약을 만들어내는 거고요. 변명을 하고 있지 않다가 새로운 변명을 뭔가 만들어내는 그런 느낌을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사실 이렇게 뭐 머릿속으로 이러니까 make를 사용해야 될 거야, 이렇게 가져오는 것보다 make excuse, make a reservation 이런 식으로 덩어리 표현으로 기억하고 계시면 나중에 편하게 꺼내서 쓸 수 있을 거예요. 지금부터 자주 사용되는 이 make 표현들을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제가 예약할게요 라는 표현입니다. 제가 예약할게요. 제가 예약할게요 라고 얘기하고 있죠. 자, 3초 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영어로 먼저 얘기해 보세요. 3, 2, 1. 자, 이럴 때 우리가 make a reservation 이라는 표현을 알고 있으면 굉장히 간단하게 끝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make a reservation 앞에 뭐가 있죠? I will, I'll 이 표현이 등장하고 있죠. 요거는 미래 느낌이에요. 우리가 여러 가지 문장을 만들다 보면 미래는 I will이라고 하면 되겠구나라는 거를 조금씩 조금씩 실수와 반복 연습을 통해서 알 수 있을 건데요. 그러면 I will이 등장하고 나서 주어와 조동사 등장했죠. 그 다음에 make a reservation 요것만 넣으면 끝나는 겁니다. 제가 할게요. 예약 잡는 거. I will make a reservation. 천천히 해볼게요. I will make a reservation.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는 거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덩어리 두 개만 기억하면 이런 문장을 금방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덩어리로 기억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 계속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는요, 예약할 수 있나요? 제가 예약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제가 뭐뭐 할 수 있나요? 예약을 하다. 이 두 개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3초 먼저 드릴게요. 3, 2, 1. 정답은요, Can I make a reservation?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이번엔 제가 뭐뭐 해도 될까요?는 can I입니다. 특히 여행 가셨을 때 can I 하나만 해도 웬만한 거 다 할 수 있거든요. Can I? 이렇게만 물어봐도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이런 느낌이거든요. 네, 먹을 걸 들고 can I? 먹어도 될까요? 아니면 여기 자리 가리키면서 can I? 앉아도 될까요? 등등으로 아마 예상이 될 거예요. 여기서는 예약할 수 있을까요? 니까 can I make a reservation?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계속 한번 가볼까요?
자, 이번에는 변명하지 마세요. 너 변명하지 마. 자, 하지 마에다가 변명을 하다 이 두 개 붙여주시면 되거든요. 3초 먼저 드릴 테니까 만들어 보세요. 3, 2, 1. 정답은요. Don't make any excuses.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 그냥 make a excuse 혹은 make excuses 하면 변명을 하다인데요. 여기서 any를 더해 볼게요. Any는 보통 부정문이나 혹은 질문, 의문문에서 많이 등장하는 건데요. 어느 것, 어떤 것 정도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좀 강조하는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도 변명하지 마라고 얘기하기도 하지만 너 변명 어떤 거든지 하지 마. 너 아무것도 하지 마. 너 뭐? 뭐 이런 식으로 좀 화를 내곤 하죠. 그럴 때 make any excuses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금지, 하지 마. 네, 급하게 뭔가 명령을 할 때는요. Don't라는 말을 가장 앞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Don't make any excuses. Don't make any excuses. 변명하지 마. 이런 표현이 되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Don't make any excuses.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표현은요. 더 이상 변명하고 싶지 않아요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저는 더 이상 변명하고 싶지는 않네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이것도 3초 드릴 테니까 먼저 만들어 보세요. 3, 2, 1. 정답은요. I don't want to make excuses anymore. 자, 뭐뭐 하고 싶다. I want to. 이거는 정말 기계적으로 툭 치면 나올 정도로 연습해 주셔야 됩니다. 정말 평소에 하고 싶단 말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I want to. I want to. 자, 그리고 부정문까지 같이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I don't want to. 오, 하고 싶지 않아요. 나 이거 먹고 싶지 않아. 집에 가고 싶지 않아. 등등의 표현을 만들 수 있겠죠. 여기서는 make excuses. 변명하고 싶지 않다. 뭐 직역하면 변명이라는 걸 만들고 싶지 않은데요. 그냥 변명하고 싶지 않아 라고 편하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I don't want to make excuses. 마지막 의미 단위는 anymore. 더 이상이죠. 좀 길어 보이지만 덩어리 하나, 둘, 세 개입니다. I don't want to make excuses anymore. 다시 해볼까요? I don't want to make excuses anymore. 이런 식으로 의미 단위별로 하나씩 던지기 시작하면 말할 때도 편하고 그리고 들을 때도 하나하나를 듣는 게 아니라 하고 싶지 않거나 아, 변명하는 거 더 이상. 이런 식으로 덩어리로 이해가 되니까 훨씬 더 진도가 많이 나갈 수 있을 거예요. 계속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는요. 저는 상사와 협의했어요. 누구누구와 협의를 하다, 협의를 만들다라고 우리가 직역해서 이렇게 풀어서 하면 되는데요. 이것도 3초 드릴 테니까 한번 편하게 만들어 보세요. 3, 2, 1. 정답은요? I made an agreement with my boss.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 과거니까 일단 made를 사용했고요. 원래 형태라면 make an agreement. 이거는 협의를 하다, 뭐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뒤에 with가 붙어서 누구누구와 협의를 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도 많이 사용되죠. 자, 과거 형태니까 I made an agreement. 참고로 agreement라고 뒤에 강세를 주시면 됩니다. 이 웬만한 동사나 아니면 표현들은요, 앞에 강세가 있거든요. Go 아니면 take, 이름도 James 이런 식으로 갈 건데요. 이 모음이 여러 개 있는 것들 중에 두 번째 강세 있는 게 많으니까 그런 것들만 따로 조심해서 외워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I made an agreement. 이 made와 an 또 붙여주시면 좋아요. I made an, I made an. 강세 뒤에 있죠. I made an agreement. 멜로디 다시 타볼까요? I made an agreement. 그 다음에 with my boss. 아, 이거 우리 상사, 우리 이거 회장님이랑 이거 협의된 부분이에요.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협의를 하다도 이 make를 사용해서 이렇게 만드는 거 덩어리 외워주세요. 자, 그 다음에 제 자신을 웃음거리로 만들고 싶지 않아요 라고 했는데요. 누군가를 웃음거리로 만들거나 놀리다라는 표현도 make를 사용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3초 드릴 테니까 먼저 만들어 보세요. 3, 2, 1. 정답은요? I don't want to make a fool of myself. 자, 이번에도 I don't want to 등장했죠? 하고 싶지 않아. 자, 이번에는 make a fool of 라는 표현을 사용해 볼게요. Fool, 이게 바보라는 느낌으로 우리가 사용하는데요. 네, 뭐 바보로 만들다, 이게 약간 놀리거나 웃음거리로 만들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뒤에는 보통 뭐 철수, 영희, 힘 등의 대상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나 스스로, 내가 나를 웃음거리로 만든다고 할 때는 me가 아니고 myself, 나 스스로라는 의미를 이렇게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I don't want to make a fool of myself. I don't want to make a fool of myself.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활용해서 뭐 그를 놀리지 마, 그를 웃음거리로 만들지 마 라고 하면 don't make a fool of him. 이런 식으로 바꿔 말하기를 할 수 있겠죠? 우리 조금 전에 하지 마 라고 할 때 don't를 사용한다고 했죠? 이런 거를 계속 섞으면서 여러분이 만들고 싶은 문장을 계속해서 확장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은 실수하면 어떡해요? 내가 실수를, 어떤 이런 실수 같은 걸 만들어내면 어쩌죠? 라고 하고 있죠. 자, 이것도 한번 여러분이 먼저 만들어 보세요. 3, 2, 1. 정답 보여드리면 What if I make a mistake? 자, 여기서 what if가 사용되는데요. 노래 가사에도 what if가 굉장히 많이 사용됩니다. What if? 뭐뭐뭐 어쩌지? 뭐뭐뭐 어떻게 해요? 이런 상황도 있잖아요. 내가 실수하면 어쩌지? 내가 티켓 잘못 사면 어쩌지? 내가 영어 공부 안 해서 거기 가서 불편함을 겪으면 어쩌지? 뭐 이렇게 내가 걱정하는 것들을 다 넣을 수 있습니다. 이거 딱 두 개 같이 외워주세요. What if? What에 강세 주면서 what if? 자, 그 다음에 어떤 상황을 넣어주시면 돼요. I make a mistake. Make a mistake 하면 내가 실수를 만들다. 그러니까 실수를 하다라는 느낌이죠. 하다라고 해서 do a mistake보다는 make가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I make a mistake. 나는 실수를 하다. 실수를 하면 어쩌죠? What if I make a mistake? 이런 식으로 걱정할 수 있어요. 특히 영어 공부할 때 여러분들 정말 많이 하거든요. What if I make a mistake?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사실 반대로 생각해보면 훨씬 더 이해하기가 편할 거예요. 외국인이 한국어를 얘기할 때 여러분 실수한다고 해서 전혀 못 알아듣거나 아니면 아 뭐야 한국어 왜 저렇게 써? 비난하거나 이렇게 나쁘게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아닙니다. 사실 의미만 통하면요. 약간의 자잘한 실수 같은 건 서로 이해하면서 상황으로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거든요. 만약 제가 제 옷을 가져와서 이 옷 좀 설거지해 주실래요? 라고 한다면 여러분이 야 빨래한다고 해야지 너 말을 왜 그렇게 하냐? 아우 이제 답답해 죽겠네. 뭐 이렇게 하진 않겠죠? 아 이거 빨래해달라고? 알았어 이거 빨래해줄게요 라고 얘기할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런 걸 여러 번 겪고 나면 아 옷은 설거지가 아니고 빨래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하나씩 교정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정확성에 다다르면 됩니다. 그래서 What if I make a mistake? 이런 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오늘 뭐뭐 하다라는 느낌을 make를 사용해서 표현해 봤는데요. 이 표현은 전부 다 덩어리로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복습하면서 한 번 더 다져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제가 예약할게요. I will make a reservation. I will make a reservation. 예약할 수 있나요? Can I make a reservation? Can I make a reservation? 변명하지 마세요. Don't make any excuses. Don't make any excuses. 더 이상 변명하고 싶지 않아요. I don't want to make excuses anymore. I don't want to make excuses anymore. 저는 상사와 협의했어요. I made an agreement with my boss. I made an agreement with my boss. 제 자신을 웃음거리로 만들고 싶지 않아요. I don't want to make a fool of myself.
I don't want to make a fool of myself. 실수하면 어쩌죠? What if I make a mistake? What if I make a mistake? 네, 맨 끝에 거는 네, 전혀 상관없다. 실수해도 괜찮다. 오히려 실수를 많이 해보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영어로 말하기도 할 수 있고요. 많이 말해보면서 실수를 교정할 기회도 많이 얻게 되는 거잖아요. 꼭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제가 실수하지 마세요. 네, 이거는 영어로 말한 상황이 아니라 제가 중요한 배달 같은 거 했는데 301호를 배달할 거 302호로 배달하면 큰일 나잖아요. 그럴 때 실수하지 마세요. 실수를 저지르면 안 돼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오늘 뭐뭐 하지 마세요도 배웠고요. 그 다음에 실수로 하다도 배웠죠. 두 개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것 말고도 여러분들 만들고 싶은 문장 있으면 실수를 두려워하지 말고 아무렇게나 막 댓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내가 계속해서 써보고 말해봄으로써 네, 점점 내 표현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 시간 날 때마다 이 말을 꼭 소리내서 따라해 주세요. Day by day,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나아지고 있다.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왕초보 스피킹 코치 영어 회화는 전국 서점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책 구입하고 같이 100일 도전 시작해보세요.